안녕하세요. 스택하우스 그랜트입니다. 자, 오늘도 신발 소개에 앞서 자랑하는 시간 아주 짧게, 정말 짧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촬영을 하기 바로 직전에 항상 우리 스택하우스와 같이 해주는 문성민 작가가 갑자기 찾아와 저에게 선물을 주고 갔는데요. 자, 바로 이 그림을 주고 갔습니다. 굉장히 큰데 이 3주 동안 작업을 해서 완성을 했다고 하는 그 작업입니다. 이건 진짜 단순히 저희에게 선물을 주기 위해 이렇게 그렸다고 하는데, 아, 문성민 작가님 정말 고맙다. 이 작품의 이름은 갓스택으로 우리 이제 다음 스택하우스와 문성민 작가의 merchandise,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와, 진짜 우리 문성민 작가 아이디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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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이 그림 느낌 자체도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정말 항상 respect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앞으로도 저희와 문성민 작가의 콜라보 merchandising은 계속되니 여러분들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의 SS 시즌 merchandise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희 Taste by RUDYINDAHOUSE 계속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구매해 주시고 계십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많은 사이즈들과 많은 디자인들이 지금 좀 빠진 상태로 알고 있는데 아직 구매를 못 하셨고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저희 store에 들어가셔서 구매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긴팔 같은 경우 저희가 가장 지금 싸게 팔고 있죠. Store 링크는 아래에 남겨놨으니 Taste by RUDYINDAHOUSE QS 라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어쩌면 2020년 상반기에 나온 모델 중에 가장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그 모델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자, 바로 이 모델인데요. 자, 박스부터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그냥 까면은 이 신발이 없네요. 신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었구나. 아, 그 방금 보여드린 스니커백은 이제 우리 스니커하우스 store에 4월 1일부터 판매를 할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모델이 바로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Nike SB Dunk Low 트래비스 스캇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지난 2월 29일 nike SB account를 가지고 있는 nike 매장들과 몇몇 skateboard 샵에서 발매가 되었었는데요. 굉장히 소량을 발매를 해서 이 17만 9천 원이었던 정가가 지금은 150만 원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국내에서는 초반엔 200만 원 초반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150, 160까지는 떨어져 그 안정기에 접어들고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저 역시 이 모델을 굉장히 비싸게 구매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무리를 하지 않은 게 이 모델을 구매하기 위해 제가 정말 아끼는 세 족의 신발을 처분해야만 했습니다. 가슴이 찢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자금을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모델을 사기 위해 에어조던 1 Pine Green, 그리고 에어조던 1 Bred Toe, 그리고 nike 에어포스 1 로우 트래비스 스캇, 그 모델 역시 제가 두 족을 가지고 있어 한 족은 처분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자금을 만들어서 이 모델에 올인을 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실물을 받아보니 후회는 하지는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후회하지 않고 정말 정말 기쁘네요. 갑피 소재로는 이 굉장히 부드러운 스웨이드와 천 소재들이 사용이 되었는데요. 이 코듀로이 느낌도 나는 것 같은 이 천으로 된 오버레이에는 이 페이즐리 패턴들이 사용이 되었고, 그리고 사이드 패널에는 플라넬 셔츠가 생각이 나는 그 체크 무늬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베이지와 네이비 톤으로 차분한 느낌을 주면서 이 연한 핑크 swoosh가 포인트를 잘 살렸고, 그리고 특히 이 밧줄 형태의 로프 레이스는 정말 한 번도 보여지지 않았던 신박한 그런 아이디어의 신발끈인 것 같습니다. 이 여분끈으로는 핑크색과 검은색의 뚱뚱한 SB 신발끈들이 추가가 되었네요. 와, 저는 특히 이 깔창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이 페이즐리 패턴의 이 깔창. 그리고 이 그 뒤축 오버레이 그 안쪽에는 이 cactusjack 레코드의 그 레터링이 사용이 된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이 레터링들 정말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 포스에 사용되었던 그 레터링들이 여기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비슷한 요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모델은 이 페이즐리, 이 천이 까지거나 찢게 되면은 그 안에 또 다른 패턴이 있는데요. 그 베이지 톤의 뭔가 코끼리 패턴 같은 게 있는데, 그 코끼리 패턴을 자세히 보니 이 포스에 사용되었던 이 타이거 스트라이프? 약간 요런 패턴이 동일하게 사용됐던 걸로 보였습니다.
뭐 아직 저는 제 걸 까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동일한 걸 쓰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이 듭니다. Sizing은 역시 SB 덩크이기에 굉장히 타이트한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정 사이즈로 갔는데 사실 좀 편하게 신기 위해서는 반 사이즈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특히나 발볼이 넓으시거나 발등이 정말 높으신 분들은 반 사이즈 혹은 1업까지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정식 발매가의 10배가 가까운 resell가를 형성하고 있는데도 정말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이 모델, 과연 그 resell가가 이 모델에 합당한 그 금액일까요? 물론 뭐 합당함의 기준은 여러분들이 이 모델을 어떻게 생각을 하거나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따라 뭐 좀 달라지겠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을 봤을 땐 충분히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모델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면은 올해부터 nike는 이 SB 덩크 모델들을 계속해서 밀고 있고, 그래서 그런지 이 SB 덩크 모델들, 특히 이 low 모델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 많은 sneakerhead들이 이 SB 덩크 모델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트래비스 스캇의 영향이 정말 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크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그 영향력 또한 무시하지 못하는데요. 당분간 트래비스 스캇이 정말 뻘짓하지 않는 이상은 그의 가치는 계속해서 올라갈 거고, 앞으로도 nike와 콜라보로 정말 많은 모델들을 발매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 덩크 모델, 트래비스 스캇의 첫 덩크 모델은 자연스럽게 그 값어치가 계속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 모델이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시국이 정말 시끌벅적한 탓인지 생각했던 것보다 그리 큰 인기는 못 끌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여름, 이제 뭐 가을 접어들면서 세상에 평화가 찾아와 사람들이 여유를 갖기 시작하면 이 모델의 값어치는 정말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 생각에는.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 그냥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정말 아끼는 신발 세 족을 처분하면서까지 이 모델을 구하게 됐습니다. 제 의견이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셔도 무리한 스니커 게임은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한 스니커 게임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날씨가 정말 따뜻해지고 있는 가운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아 여러분들 정말 답답하실 텐데, 그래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긴장하시고 꼭 마스크 쓰시고 손 계속해서 씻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즘 밖에 나가면은 마스크 안 쓰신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다 정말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매번 강조하지만 우리가 괜찮아야 주변인들이 괜찮고 주변인들이 괜찮아야 우리 전 국민이 괜찮아지기 때문에 빨리 이 바이러스를 돌려보내고 다시 평화로운 나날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언제나 조심할 테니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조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벌써 주말도 끝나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남은 시간 편안히 보내시고 에너지 꼭 충전하셔서 새로운 한 주도 멋진 한 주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스니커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보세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김님 맞으신가요?
네네.
아, 예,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택하우스라고 하는데요.
네.
예, 저희 2020 프라임타임 의류 구매해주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이벤트를 진행했는데, 당첨이 되셨어요.
저 그 옷을 산 적이 없는데 무슨 말씀이시죠?
김님이라고 전화번호 이렇게 해서 남겨놔 있긴 저희가 스택하우스, 이제 스니커하우스라고 이제 저희가, 예,
그게 어디인데요? 그게 무슨 옷이에요? 스택하우스요? 아, 네네네네. 맞아요. 저희 아들 주문했는데. 어, 네.
아들이 샀어요? 예, 아들,
제가 주문해준 거 맞아요. 스택하우스. 네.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 이벤트, 저희가 의류 기간 안에 구매해주신 분들 한해서 이벤트를 항상 해요.
아, 이벤트요? 네네네.
예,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당첨이 되셨어요.
아, 네네네.
그래서 그 아드님이 아마 아실 거예요. 이지부스트 350이라고 하면, 예, 그거 당첨되셔서, 예, 아드님 그럼 사이즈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구매를 해서 보내드릴게요.
이지부스트 350. 네네, 맞대요. 네네. 어, 네네. 아, 네, 잠깐만요. 그럼 저희 아이 사이즈를 말씀드리면 돼요?
예, 맞습니다.
신발 사이즈?
예.
270이요.
270 사이즈 그럼 저희가 차주에 구매해서 보내드리고 다시 한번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예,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예, 그럼 일단 이 번호 저장하면 되죠, 제가?
예, 맞습니다.
네, 그럼 스택하우스라고 저장하면 될까요?
예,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이 맞으신가요?
네네.
아, 안녕하세요. 여기는 스택하우스라고 하는데요.
네네네.
예, 안녕하세요. 저희 2020 프라임타임 의류 구매해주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이벤트를 진행했는데 당첨되셨어요.
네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렇구나.
아, 별로 그렇게 안 기뻐하시는 것 같은데.
아, 좋은데.
<laughs> 뭐 어떤 신발 당첨되신지 아세요?
아, 제가 깜빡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Nike SB Dunk Travis Scott 당첨되셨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아,
<laughs> 별로 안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아, 좋죠. 안 기쁠 리가 없죠.
<laughs> 네.
<laughs> 네.
저희가 다음 주에 이제 사이즈 구매를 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네네.
본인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
280이요.
280 사이즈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뭐 어떻게든 구해서 <laughs> 다음 주에 보내드리고 예, 연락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 이벤트 또 하나 계속 하면은 계속 참여해 주실 거죠?
네. 네, 그러죠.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맨날 유튜브로만 보다가 목소리 들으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아, 예. 아, 예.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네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